저희 공원 소장님이 전날 퇴근길에 도로변에서 뻗은 맹금류 하나를 구조해왔는데요. 교통사고로 다친 줄 알았는데 다행히 몸에 크게 이상은 없는 것 같아요. 처음에 유조라 몰랐는데 소장님께서 조롱이 유조로 동정해 주셨습니다. 제주도에서는 봄, 가을, 겨울에 희귀하게 보이는 나그네 새인데요. 조롱이라는 이름과는 다르게 황조롱이와의 관련성은 전혀 없다시피 합니다. 소형 맹금류인 황조롱이와 비교하더라도 조롱이는 한 체급 넘게 작고요. 분류군이 매과인 황조롱이와는 다르게 조롱이는 수리과에 속합니다. 또 조롱이의 눈의 홍채색은 노란색을 띠고 있는데요. 매나 황조롱이 같은 매과새들은 홍채가 짙은 갈색 계열이라 멀리서 보면 동공과 구분이 잘 안돼서 전부 시커매 보여요. 아무리 작아도 맹금류는 맹금류인 게, 제가 오 년 전에 조롱이를 구조한 적이 있었는데 제 부주의로 저 발톱에 찍혀서 부상을 당한 적이 있었어요. 사실상 국내 맹금류는 소적새를 제외한다면 전부 맨손으로 다루긴 위험합니다. 이 친구가 부척이 꽤나 길어서 가락지를 달기가 쉬운 편인데요. 그거와 별개로 부척이 얇은 편이라 가락지가 애매하게 크네요. 한 단계 작은 가락지는 너무 꽉 낀다 그래서 약간 헐겁게 채우고 있어요. 보통 맹금류의 발톱은 이런 형태인데요. 당연히 끝부분이 뾰족하니 찍히면 살갗은 뚫리기 마련이고요. 이게 발톱 안쪽 모서리의 날도 상당히 날카로운 편이에요. 특히 수컷매가 유난히 날카로워서 스치면 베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방생 전에 데이터 기록을 위한 개체 측정을 할 건데요. 보통 맹금류의 부리 윗부분은 저렇게 아래로 휘어있는 형태예요. 저런 부리는 사냥감의 조직을 뜯어내기 쉬운 형태로 보시면 됩니다. 보통 눈을 가려주지 않으면 이 상황에 상당히 흥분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친구는 상당히 얌전합니다. 작은 덩치에 비해서 꼬리깃이랑 날개가 상당히 긴 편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익장도 상당히 긴 편인데 비슷한 덩치의 직박구리보다도 상당히 긴 편이에요. 지금 이 개체는 유조라서 전체적으로 갈색 깃을 갖고 있는데요. 성조로 깃갈이를 하게 되면 이렇게 깃털이 청회색에 가깝게 바뀝니다. 도로변에서 발견된 개체라 처음에는 차량 충돌로 추정했는데 다행히 몸에 외상도 없고 기력도 좋은데다가 이렇게 위에서 볼 때 날개 처짐 등의 장애도 보이지 않아서 어느 정도 행동 파악만 하면 바로 방생이 가능할 듯 합니다.
야생동물의 방생 전에는 최대한 에너지를 미리 채워주려고 해서 먹이를 많이 먹여두려고 하는데요. 포획된 초기에는 스트레스로 먹이를 받아먹지 않아 강급을 해야 합니다. 특히 새들은 기도 가까이 먹이를 넣어주지 않으면 뱉어버리기 때문에 마치 어미새가 새끼새들에게 먹이를 주는 것처럼 되도록 목구멍 안쪽까지 먹이를 밀어 넣어야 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부리를 잘 벌리지 않을 때는 억지로라도 부리를 열거나 잠깐 열었을 때 재빨리 넣어버리기도 합니다. 이런 식이에요. 입안까지만 넣으면 건강한 애들은 스스로 삼킵니다. 다행히 이 친구는 바로바로 삼켜주는데요. 기력이 안 좋은 애들은 잘 삼키지도 못하고 소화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잠시 주의를 돌려서 부리를 벌리게 하기도 하는데요. 이건 몸이 감싸져서 제압당한 상태라 가능한 방법이고, 저 부리에 쪼이면 크게 다치니까 매우 조심하셔야 합니다.
올려?
일단 행동에 이상이 없는지 확인하려고 사육장에서 관찰하려고 해요. 행동에 문제가 없어야 방생이 되거든요. 정상적이라면 포를 풀자마자 바로 날아갈 거예요. 일단 사육장이 좁아서 사육장 옆 알파망에 매달렸는데요. 어, 한번 다가가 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다가가니 날아서 도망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안에 횃대가 없어서 측면에 앉는 걸 제외하곤 몸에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세 시간 정도 관찰을 했는데요. 활동성도 괜찮고 몸에 문제도 없어서 자연으로 돌려보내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지체 없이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제가.